네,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오늘 현석이랑 그 클래시 로얄을 찍으려는데요. 제가 아레나가 좀 낮습니다. 그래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제가 좀 돈이 있긴 해가지고.
네, 준영씨 제가 좀 질문할 건데요. 네, 뭐 얻고 싶은 건 어떤 카드 있으시대요? 어떤 카드요?
아, 그냥 나가겠죠.
아, 로얄 고스트. 그래도 그렇게 갖고 싶진 않네요. 네, 고블린 통 한번 나가볼까요? Fireball. 기술적으로 지종씨가 이기려고 이렇게 안간힘을 쓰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저 못합니다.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벌써 타워 한 개 깨졌습니다.
아,
상대가 엄청 잘한다.
네, 데니아
복수.
제이엘엘오님 참 잘하시네요.
현석아 복수하자.
아, 아쉽네요. 고블린통, 아, 저 타워로 한번 가시지. 한 번에 하나, 아, 발키리가 나왔네요. 발키리 없으십니까, 덱은? Fireball, 파볼 한번 날리죠? 네, 시간 낭비인 것 같습니다. 마녀.
미니언.
미니언이 가고요.
한 번에 죽지? 안 돼, 이러면 곤란한데.
화보를 한번, 네, 아닙니다. 파보를
안 돼, 안 돼, 안 돼.
관객들이 환호합니다. 그건 너무 아닌 것 같네요. 환호라고 보기보다는 고블린통 한번 쓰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았어, 이 타워 깰 것 같아.
네, 이 타워 깼고요. 아, 저 베이비, 저 아가 없애버리고 싶죠.
이 자이언트 하면 킹타워 깰 수 있을 것 같아.
서든데
근데 미니언. 미니언 고블린통, 통, 고블린통.
깼습니다. 네.
아, 잘하셨지만 우리가 이기고 말았네요. 네, 이렇게 끝났고요.
네, 다음 동영상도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보시고 괜찮았다 하시는 부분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
끝.